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최근에 개인 투자자의 거래대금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십일일 대비해서 개인의 거래대금, 매수와 매수, 매수와 매도를 합친 거래대금은요, 지난 일월 십일일 대비 삼분의 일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자, 이러한 개인 투자자의 거래대금 급감은요, 시장의 체질 변화를 의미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지금 이러한 상황을 다른 관점에서 좀 해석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 제가 이야기 드리려는 게 무엇인지 끝까지 영상 함께 하시면서 예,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코스피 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예, 지난 시, 일월 십일일에 구십이조를 찍으면서 어휴, 어마어마했었죠. 어휴, 그때 뭐 폭발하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때 당시 거래대금 보게 되면은 어휴, 지금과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규모의 예, 거래대금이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전날도 그랬고요. 그 적, 직전에 예, 거래일도 만만치 않은 거래대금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한눈에 보시더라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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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대금이 감소해서 바닥을 뚫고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최근에 예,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서의 개인 투자자의 거래대금은 매수 매도 합쳐서 이십칠조 원에 불과합니다. 지난 일월 십일일 구십이조 기록한 것에 비교한다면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한 그러한 어, 정말 급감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예, 그러한 수준입니다. 자, 그런데요. 어, 우리가 여기서 잠깐 이 그때 당시, 그러니까 일월 십일일 당시 개인의 거래대금이 폭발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떠올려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왼편은 삼성전자고 오른편은 현대차의 일월 동안의 주가 등락률인데요. 일월 십일일 당시 삼성전자는 구 퍼센트대 급등, 그 전날은 칠 퍼센트 급등, 현대차는 일월 십일일에 장중 십칠 퍼센트 급등, 전날 십구 퍼센트 급등. 거래대금이, 개인의 거래대금이 구십조를 넘어가니까 이건 무슨 개별 잡주 마냥 대형주들, 초대형주들도 움직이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졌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일단 머릿속에 기억을 해주세요. 뒤에서 예, 거래대금, 개인의 거래가 만드는 현상에 대해서 이해하시기 쉬운 예, 하나의 힌트가 그때 당시 일월 십일일 당시 삼성전자와 현대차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개인의 거래대금이 감소했다라는 의미는 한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시장 전체의 거래대금이 줄어들었으니까 개인의 거래대금도 동반해서 줄어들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안타깝게도 개인 투자자의 거래대금 비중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요, 제가 이천삼 년부터 해서 최근까지 코스피 시장과 코스닥 시장을 나눠서 개인의 거래대금 비중을 추적해 본 것인데, 어, 그 자료를 이백 일 이평한 것입니다. 이백 일. 그래서 좀 스무스하게 만든 것이죠. 자, 그런데 지난 유월에 제가 한번 이 비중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어, 저 비중이 거의 칠십 퍼센트까지 육박하면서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과거에 이천 년대 초반 수준의 엄청난 변동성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도 뭐 그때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예, 지난 상반기에 팔십팔 퍼센트 부근까지 올라오면서 개인 투자자의 거래대금 비중이 크게 증가했지만, 최근에는 개인 투자자의 거래대금이 감소하면서, 어, 이 과정에 개인이 더 많이 감소했어요. 그러다 보니 개인 투자자의 거래 비중이 급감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느냐. 거래대금 감소하면 감소할 수 있는데 시장 전체에서 개인의 거래대금이 감소하게 되면요, 뭐 코스닥 시장은 워낙 이게 팔십 퍼센트대라는 개인 투자자의 절대적인 비중이니까 그렇다 손 치더라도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 코스닥 말고 코스피요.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거래 비중이 줄어들게 되면 상대적으로 어떤 수급 주체의 거래 비중이 높아지겠습니까? 예, 바로 기관과 외국인이죠. 자, 보시게 되면 이천십 년대 개인의, 어, 시장 탈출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 기관과 외국인의, 어, 거래대금 비중이 높아지고, 반대로 개인의 거래대금 비중이 사십 퍼센트대까지, 평균이 사십 퍼센트대까지 예, 급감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 이 시기를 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느냐, 예, 중요한 예, 특징, 시장 특징이 나타났고, 그, 그때 당시 이천십 년대 중요한 시장 특징이 나타났고, 그 모습은 한동안 개인 투자자의 거래대금 비중이 낮은 상황이 조금 더 지속된다면 한동안 증시에 이러한 현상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시장을 보실 때 요 원, 어떤 원리를 좀 하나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뭐냐면은 일단 개인 투자자의 특징은 겁이 없어요. 그러니까 시장 폭락할 땐 겁나가지고 막 투매하는 그러한 뭐 이제 성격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예, 용맹합니다. 예, 좋게 이야기하면 용맹이고, 다르게 이야기하자면 살 때는 올려 사고 매도할 때는 패면서 팔고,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특징은 시장의 변동성을 크게 높이게 됩니다. 하지만 개인의 비중이 없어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시장에 기관과 외국인만 남게 되죠. 이거를 우리가 이천십 년대 경험했어요. 자, 그 모습은 마치 이렇습니다. 개인 투자자 중에는 뭐 투자를 아주 잘하는 고수분도 있지만 뭐 중수나 하수분들도 상당하잖아요. 그런데 개인의 비중이 낮아지게 되면은 시장에서는 뭐 중수나 하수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라지면서 어떻게 보면 고수인 기관과 외국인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여기 생뚱맞게 무술하는 이런, 이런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우리 그 무술 영화 보면은 진짜 찐찐찐 고수들이 다 예, 대결을 할 때는 둘이 눈만 마주치고 하루 종일 뺑글뺑글 돌잖아요. 예. 그러다가 이제 먼지가 뭐 날아간다든가 모래가 날아가면 그때 이제 호도도독 하지만 그 전까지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서로 눈치를 보면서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눈치를 보면서 떨어지면은 샀다가 오르면은 아예 고가 매도, 그러니까 또 떨어지면은 아 저가 매수, 어 오르면 고가 매도. 요게 이제 가는 박스권을 만들게 돼요. 요게 이천십 년대 우리나라, 우리나라 증시가 경험했던 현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개인의 비중이 많았다? 그러면 어이 올라오네? 더 올라갈지 몰라. 매수하면 이렇게 확 올라가게 되죠. 요게 이제 이천이십 년 예, 삼월 이후 코로나 사태 이후 동학개미 운동에서 보아졌던 현상이고, 지금은 또다시 개인의 거래대금 비중이 낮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면 마치 예, 무협지의 초고수들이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 것처럼 주식시장이 방향을 잡지 못하고 한동안 예, 왔다 갔다 갈팡질팡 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자, 연말까지 이러한 현상은 조금 더 이어질 것 같아요. 연말까지. 왜냐하면은 뭐 이거 거의 매일같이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만 대주주 양도세 회피 매물이 어, 시월 이미 다 갔으니까 뭐 시월은 그렇다 하더라도 십일월과 십이월에 조금 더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연말로 갈수록 연말 자금 수요가 분명 존재합니다. 예, 여러 가지 이유로 뭐 성과급을 줘야 될 수도 있고, 혹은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결제대금, 회사 같은 경우 그럴 수도 있죠. 이거는 이제 개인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자, 이러한 현상이 있으면은 예, 자연스럽게 연말에 개인의 매매가 소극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아, 나 비록 내가 십이월 삼십일에 뭔가 대금을 지급해야 되지만 그 전까지 내가 인생을 걸겠다, 뭐 이런 거 할 수 없잖아요.
자연스럽게 연말로 갈수록 개인의 매매는 예, 소극적으로 가면서, 어, 거래대금이 증가하긴 좀 어렵습니다. 환경이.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은 어떻게 보면은 정해진 일정표에 의한 스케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피동적인 매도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러한 현상 속에 시장은 눈치를 볼 수 있겠죠. 물론 시월 증시처럼 뭐 시월 초 증시처럼 십일월에 날카롭게 하락하진 않는다 하더라도 시장이 조금은 눈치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런데 자, 연말에 이러한 매수세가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가지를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데요. 하나는 자, 위에서 언급드린 뭐 대주주 양도세 회피 매도, 연말 자금 수요에 따른 매도 내지는 주춤주춤하는 분위기, 이런 것을 역이용하는 투자자들 존재하지 않을까요? 예, 요거는 이제 기관도 있을 거고요. 외국인도 있을 거고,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도 상당합니다. 개인도, 개인 같은 경우에는 뭐, 어, 한 몸뚱이라고 볼 수 없어요. 스펙트럼이 정말 다양합니다. 전략들도 무한에 가까워요. 그런데 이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일정 부분은 지금 이 현상을 째려보면서 어, 대주주 양도세 회피 매물 요거 내년 초 되면 다시 시장에 들어오잖아. 연말에 자금 수요 때문에 자금 뭐 주식시장에서 좀 주춤거린다고? 그 내년 초 되면 또 들어오잖아. 이걸 알아요. 그래서 그것을 역이용하는 투자자들도 상당합니다. 여기에 두 번째, 어, 최근에 우리나라 증시에서 이러한 전략을 쓰신 분들이, 어, 은근히 제법 많이 늘었습니다. 뭐냐면 Sell in May 전략. Sell in May and go away. 자, 지난 사월, 오월 뭐 이럴 때 제가 증시 토크에서도 다루어 드렸던 예, 방법이죠. 뭐 이게 딱 정답은 아니지만 오월에 증시에 떠나서, 어, 할로윈데이 시월 삼십일일 그때 이제 컴백하는 그러한 투자자분들, 예, 은근히 많이 계십니다. 이러한 자금들 십일월 이후 뭐 급하게 들어오진 않더라도 찔끔찔끔찔끔 들어오겠죠. 그러면 시장이 밀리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대주주 양도세 매물 확 밀리면은 아이고 thank you very much 하면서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될 게 뻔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시장은 어, 조금 이제 눈치 보는 흐름이 연말까지는 있겠지만 생각보다 견조한 흐름, 뭐 분위기 좋다면 예, 저점이 꼬물꼬물꼬물 올라가는 이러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의 거래대금 뭐 지난 일월 십일일에 비해서는 삼분의 일 수준으로 급감했지만 너무 크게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자 이것을 예, 기분 좋게 이렇게 여유 있게 어휴 예, 어유, 뭐, 제가 새로운 기능 하나 <laughs> 알게 됐는데 참 재밌네요. 예, 이렇게 여유롭게 시장을 바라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애청자님들, 예, 잘 아실 것입니다. 아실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어, 우리 저희 증시토크, 어, 영상 조회수가 이천 회가 좀 안 돼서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번에 이제 전체적으로 거래대금이 급감하면서 개인 투자자의 심리가 많이 위축되면서 조회수가 좀 줄어들긴 하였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예, 저의 영상 매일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애청자님께 이렇게 고개 숙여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